아, 진짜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네. 오메 깜짝이야!
알렉산더 이리 와.
아, 허스키 때문에 놀랐잖아요.
죄송해요. 우리 알렉산더가 워낙 덩치가 커서.
아니, 걔가 이렇게 큰데 목줄을 하셔야죠.
우리 개는 안 물어요.
아쉣.
견주가 결투를 신청했습니다.
한 번도 누구 물어본 적 없어요.
나도 걔 목줄 채우는 거 그거 학대예요.
그딴 거 물어본 적 없어요. 입마개라도 하시던가요.
그건 강아지의 숨쉴 권리를 침해하는 엄연한 학대라고요.
겁나 확대 해석하시네요.
제가 이 손으로 당신 입을 이렇게 막으면 어떻겠어요?
물론 답답, 아니 기분이 좋을 수도?
완전 아끼는 나만의 애견이거든요.
제가 보기엔 그냥 투견이에요.
다른 강아지들이랑 견줄 수가 없다고요.
당신 같은 사람한테 진짜 견 줄 수가 없겠네요.
목줄 같은 그런 학대는 절대 안 해요.
아, 그러다 사고 나면 어떡해요.
절대 사고 안 난다니까요. 그지? 뭐야, 어디 갔어?
저기!
알렉산더!
차가 개를 피해서 가로등을 박았네요.
알렉산더 괜찮아?
아니, 제가 사고 난다고 했잖아요.
하지만 우리 알렉산더는 아무도 안 물어.
아니다, 물어!